네, 저는 오늘 본 말씀 받들어서 부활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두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러한 기적의 날이요 축복의 날이 바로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독일어로 부활절을 Ostersonntag이라고도 하고요, Ostern이라고도 합니다. Ostern이라는 말, 이 말은 옛 독일어의 그, 어, 어, Altgermanische로 이제 Morgenröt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막 새벽에 그 아주 불그스름한 그러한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새벽을 이제 의미한다고 하는 것이죠. 혹은 해가 동쪽에서 뜨기 때문에 그 동쪽을 의미하는 Osten 혹은 East, 그와 말과 관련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어두움을 몰아치는 가장 어두운 시간이 새벽이 바로 그 해가 뜨기 바로 그 시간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 죽음의 그 지옥의 끝까지 내려가셨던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죽음과 지옥에 대해 패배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이기신 날이 그 새벽과 같은 강력한 붉은 태양으로 떠오른 날이 바로 이 부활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상황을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던 그 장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장면을 마지막 우리 예수님의 그 장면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때 자연 해가 빛을 잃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온 세상이 어두워졌습니다. 창조 세계조차도, 피조 세계조차도 창조주의 죽음을 슬퍼하며 자기네 모든 생명성을 상실하는 그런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영가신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 주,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죽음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삼 일 후에 이른 새벽에 우리 주님은 당신께서 예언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당하고 사흘 되는 날에, 삼 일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살아나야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그 무덤에 찾아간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는, 혹은 소문으로 들을 수 있는 그 여인들이었습니다. 직접 들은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에 새벽에 찾아간 사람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자랑스러운 이 명단을 아주 꼼꼼한 의사인 닥터였던 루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성들의 명, 마치 진료 기록을 남기듯이 그 여인들의 이름을 남겼습니다. 오늘 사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부활의 새벽 아침을 지금 새벽을 아, 지금 그려놓았습니다. 천사가 와서 그 예수님이 무덤에 갔었을 때 그 슬퍼하는 여인들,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돌아가신 그 시신자차도 보지 없는 것을 보고 이 여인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그때 이 천사가 아마도 가브리엘 천사였겠죠. 그는 살아나셨다. 그는 살아나셨다. 너희들이 어찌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아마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도 이 여인들과 같이 살아나신, 다시 사신 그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에 온전히 동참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죽은 데서 찾은 게 아닙니다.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낯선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어떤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고, 그런 사람들에게 미리 예언의 말씀으로, 예언 행위로 당신의 친구였던 나사로가 죽게 되었을 때 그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러한 기적을 미리 보셨, 보여주셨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도 믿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보아라, 우리 예수님 살아나신 것. 나사로가 살아나지 않았느냐? 근데 우리 예수님이 못 살아나시겠느냐? 죽은 자를 살리신 그분께서 죽음을 이기지 못하시겠느냐? 하면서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권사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는 아멘 대답했습니다. 믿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할 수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나사렛 부활 사건을 통하여서 미리 부활을 경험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제 안전가옥에, 안가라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안전가옥에 숨어, 꽁꽁 숨어가지고 두려움과 절망에 가득 찬 채로 이제 서로 수군수군 대고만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떻게 할까? 이제 우리가 또 다시 갈릴리 호수로 가서 우리가 하던 일 마저 할까? 내가 세리였는데 다시 세관으로 돌아가야 할까? 서로 수군수군 됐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절망이 어두운 가운데 그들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놀라운 빛으로 이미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은 안전가옥에 꼭꼭 숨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본 말씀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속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가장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불쌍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 믿는 것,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가장 불쌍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이 세상으로 내 생명이 끝나는 것인가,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이것은 나의 생이 끝난다면 우리는 예수님 믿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제자들이 꿈꾸었던 것은 이 세상에서의 그런 부귀영화와 정치적인 혁명을 꿈꾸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로마로부터의 해방과 사회 경제적인 안정과 부를 얻고 싶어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치 그것을 할 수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능력 있는 분인 것으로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업을 내팽개치고 주님 따라갔는데 이제 주님이 갑자기 돌아가신 이 제자들 너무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완전 혼란스러웠습니다. 우리나라 우리 요즘에 우리 이런 단어 뭐 설교에서는 좋지 않은 것이지만 멘붕이죠, 멘붕. 혼란스러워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무력하게 돌아가실 줄은 정말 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제자들이 그러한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판단, 세상에 속한 사람들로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다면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의, 바울의 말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이 세상 어떻습니까? 이 세상이라고 했을 때 이 세상 일시적인 것입니다. 유한한 세상입니다. 무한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다가 아닙니다. 그걸 우리들은 알죠. 미래보다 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 다 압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이 진리의 새로운 놀라운 반전을 이루어주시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바로 이 부활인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부활의 첫 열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이제 부활 생명으로 그 주님과 함께 첫 열매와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첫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가요? 어떤 나무가 잘 자라서 맺혔던 그 첫 열매를 보고 아, 저 나무는 그 나무구나 했으니 이 나무가 부활나무요, 우리가 그 나무에 속한 나무였다면 우리들도 부활 생명으로 풍성한 열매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다 부활 열매가 되는 거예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아담, 아담을 통해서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 우리 예수님 그분을 통해서 죽은 사람의 아담과 함께 죽었던 우리가 부활하는 그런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담, 우리는 다 아담의 후손입니다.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건 죽음의 열매뿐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다 죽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 왜 자꾸 그러냐고, 말도 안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너무 하지 말라고, 사람 겁주지 말라고. 여러분, 그러나 시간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우리들에게 두고 두려운 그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아무리 담대하게 외친다 하더라도 당신은 죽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리고 그 죽음에 왜 죽는다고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 왜라는 질문을 했었을 때 그가 대답할 수 있는 대답은 상식적인 대답일 뿐일 것입니다. 몸이 약해서 그렇다. 아, 뭐 건강이 안 좋아서 그렇다. 뭐 무슨 얘기 할 것입니까? 다 상식적인 대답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뭐 만년 삽니까? 건강한 사람도 백 살 못 가서 죽습니다. 좋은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아무리 좋은 의술이 발달해도 백 살 안 돼서 다 죽습니다. 저 사람은 금방 돌아가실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끈질기게 살아서 구십 넘은 사람도 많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의 생명이 사람에게 당, 아, 달려 있습니까? 어느 철학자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철학자들은 굉장히 인간적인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주 어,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자기가 아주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철학자가 뭐, 아, 사람, 우리 크리스찬들을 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서 왜 기도하냐고, 왜 기도하냐 이렇게 훈계를 하곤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칠십, 팔십이 되어서 자기가 이제 죽을 때가 되었어요. 시름시름 앓으면서 몸이 약해집니다. 인생에 대해서 아무리 아무리 고민하고 수많은 좋은 얘기를 했어도 죽음 앞에서 자기의 연약함을 부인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왜 기도하냐고, 당당하게 살아가라고 얘기했던 그 철학자가 자기가 이제 죽음 앞에 다가왔을 때에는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그 죽음은 누구에게서 왔습니까? 아담으로부터 왔습니다. 아담의 죄로부터 왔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 생명, 죽음의 죽음, 그 바로 부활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이 영원한 생명은 바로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줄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다 그 부활의 생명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세가 쓴 시편 한 장이 다 있어요. 시편은 다윗만 쓴 게 아니라 모세도 한 편 썼는데 구십 편을 썼어요. 그 모세가 그 어, 시편 구십 편을 쓰면서 우리들의 인생의 그러한 삶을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십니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가 생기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죽을 인생들아 돌아가거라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앞에서는 천년도 하루 같고 하루도 천년 같은 그러한 것입니다. 생명들은 또한 풀의 꽃과 같습니다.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는 집니다. 주님께서 노하시면 우리는, 주님께서 화를 내시면 우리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화를 내시면 우리는 영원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드러내시니, 그렇게 잘난 우리들의 죄를 다 드러내시니 주님, 우리의 죄가 환히 드러납니다. 주님께서 노하시면, 주님께서 화내시면 우리의 인생은 사그러집니다. 우리의 한평생은 한숨처럼, 한순간의 숨처럼 후 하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건강하면 팔십이라도 바꿉시다. 팔십이요, 강건하면 구십일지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뭡니까? 수고와 슬픔과 빠르게 지나갑니다. 마치 날아가는 것 같도다. 슉 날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들 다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다 죽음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죽음을 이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오늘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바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야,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은 이 우리들의 이 신앙이 확증되는 그러한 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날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의 권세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바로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권세, 부활 새 생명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죽어도 죽지 않으리라. 마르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인 것입니다. 이 부활의, 주님의 부활은 우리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있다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의 부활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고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지 않고 부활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생명의 부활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여러분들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죽음의 부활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나 생명의 부활이 아니라면 그들의 부활, 그들의 다음 삶은 어떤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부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의 고백처럼 온전한 구원의 날인 모든 세상의 통치, 이 우주의 통치, 권세, 권력 모든 것을 다 이제 세상적인 것을 다, 패, 아, 다 패배해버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권세와 권력과 통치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까지도 그것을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겸손하신지 몰라요. 본문이 어, 본인이 만유의 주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본인조차도 하나님께 자신이 겸손하게 굴복하여, 굴복한다는 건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그 모든 권세를, 권위를, 통치를 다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과 우주와 창조세계 안에서 이루어질 앞날의 그러한 모습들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통해서 주님의 그 놀라운 그 부활 생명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또 앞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슬픔으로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갔지만, 감사로 나아갔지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그때 축제를 연 그룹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예수님이 죽은 것을 좋아하는지 이 사탄의 그룹들과 사탄과 그의 쫄개들이 파티를 열면서 야, 드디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다, 아주 신나게 축제를 하고 있었어요. 언제까지? 오늘 새벽까지 펼쳤어요. 밤새면서 놀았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마치 우리 예수님께서 폭탄처럼 하나 딱 던졌죠. 예수님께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아마 그 통신원 쫄개가 또 왔을 거예요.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와가지고 사탄과 그 쫄개들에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대장님. 우리가 죽였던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마 천사보다 더 먼저 그들이 놀라서 가서 보고했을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제자들과 우리들에게는 정말 구해야말 역전, 홈런 드라마와 같은 그러한 환호와 탄성에 가득 찬 날이 오늘인 것입니다. 이 감격이 우리들의 심장 가운데, 우리들의 영과 혼과 육 가운데 가득 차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부활의 생명으로 기쁨과 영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영광을 누리세요. 기쁨을 누리세요. 부활하신 주님께 그 마음을 가지고 영과 혼과 육으로 모든 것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리며 이제 부활의 사람들로서 첫 열매이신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부활 생명의 열매들이라는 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끝까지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